알려주세요. 1부터 시작.
一つ、二つ、三つ、四つ、五つ. <laughs> 근데 이제 외웠어요.
근데 고츠가 더 귀여운 것 같아요.
그지? 六つ, 七つ.
무츠.
아니야?
아니요?
七つ?
나노츠? 나나츠인가? 까먹었어요 갑자기.
야, 너가 까먹으면 어떡해.
뭐지? 뭐지? 아니 언니가 고츠 얘기하니까 나나츠, 이츠츠, 나나츠, 시치츠, 나나츠였던 것 같은데?
빨리. <laughs> 나나츠예요? 나나츠예요?
나나츠.
알려줘요.
알려주세요. 알려줘. 알려줘. 나나츠.
나나츠!
나나츠, 야츠, 하츠.
나나츠, 하츠. 야?
<laughs>
<laughs> 하츠 아니?
하츠도 괜찮다.
너가 어제 하츠 맞다 했잖아.
아니요, 야츠라고 했어요.
아, 야츠.
뭔가 다양해서 저도 조금 까먹었어요.
너무 어렵다.
언니 요즘 외운 일본어는? 고츠. 오시나다이레.
그게 뭐야?
오시나다 약간 그거예요. 뭐라고 해야 돼? 물건을 뭔가 적어야 되잖아. 이유를.
몰라.
연수 중에. 이유를 적어야 되거든요.
응.
그러면 그런 오시나다 이렇게 해야 돼. 아닌가?
어렵군.